안녕하세요. 우리는 나는 솜솜이.
나는 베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로벅스를 충전해가지고 admin을 사실 한 건 아니고 무료로 내재 모드가
오랄라. 이거 뇌절 모드예요. 어, 여기 다른 타워도 있는데?
으악! 뭐야, 나 하늘에 날았어.
어, 근데 여긴 아직. 나도, 아, 어, 뭐야.
잠시만요.
네. 솜솜이 재연결 좀. 오.
어? 으악!
<laughs> 이거 뚫어져. 일단 올라가 봅시다.
나 안 올라갈 건데. <laughs> 으악.
아니. 으악.
어?
근데 이거 있잖아요. 와, 나도 좀 찍어, 영상.
저는 지금, 우와! 저는 지금 사요나라를 하려고 위, 위까지 올라가고 있어요.
음, 올라갑니다. 음, 와우. 나이스, 올라간다.
<laughs>
어, 뭐야, 이거. 어, 근데 이거 이상해졌는데?
우와.
이상해, 씨.
우와, 여기 뭐야?
나이스.
됐다.
아, 나 지금 검은 색깔.
난 아직 아니야.
이거 진짜 잼못타랑 똑같이 만들었는데 admin을 추가했네.
난 창로. 뭐야, 지금 곰님님이.
<laughs> 저 곰디 아닙니다. 저거 렉 걸린 거예요.
아, 또 오래 걸렸다.
야, 으, 호, 야, 핫.
날. 응?
뭐야 이거? 뭐야?
왜?
이거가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원래
어, 뭐야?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도도도도 한 건데. 아니 언제까지 가야 돼 이거?
으악!
어, 언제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 어, 됐다.
난 곧 있으면 가야 돼.
으아, 깬 것을 축하하는. 하지만 당신은 아주 무서운 십이 멀리뛰기를 클리어해야 된다. 어, 솜솜이. 흐앗!
으악, 이거 어떻게 가? 어? 이거 뚫리네.
이걸 해야 된다고? 아! 이거는 제가 양, 이거는 제가 양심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뭐야? 저도 어떤 거?
오! 됐어!
뭔데?
됐어! 됐어.
뭔데 뭔데?
이거, 이거. 이거 멀리뛰기. 어, 뭐야. 아! 저 아까 전에 봤죠. 대박이죠, 저.
됐다. 나도 여기서. 으악!
아!
떨어졌어. 으악!
잠깐만. 이거.
솜솜이들 죄송해요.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제, 제 연결 많이 걸리지?
어!
우리, 저는 마지막으로 사요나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横顔そのまつげよずっと見ていたんだよ。 One, two, three, four さよなら僕のベイビー。いつかは君を忘れる。すぐ身をぬなってるよ。のかなただいね奥でよ。パラパ。 어, 뭐야 이거? 나다따다다라따 빠. 근데 이거 주위를 살펴보면 좀 이상한 점이 많이 이- 있어요? 아니.